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to부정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아, to부정사 하면 머리 아프다 하는 친구들 딱 5분만 집중해서 공부하면 쉽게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한번 5분만 선생님 믿고 집중해 주세요. 네. 지난 시간에 to부정사 공부했던 친구들 제목 기억하나요? 네, 제목은 동사의 변신 to부정사였어요. 동사가 말 그대로 변신을 해서 만들어진 것이 to부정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양은 어떻게 됐었죠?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것이었고 해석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고 해석이 됐었어요. 예를 들어서 먹다라는 동사 eat이 있죠. 그러면 eat은 먹는 거지만 먹다지만 to eat 이렇게 쓴다면 먹는 것, 먹기가 되죠. 그래서 얘는 to부정사가 되는 겁니다. 변신이 된 거예요. 먹다에서 먹는 것, 먹기로 변신된 거죠. 이런 모습들은 역할이 다양하게 생기는데요. 첫 번째는 명사적 용법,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 세 번째 부사적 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는 명사적 용법, 다시 말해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만 공부할 거예요. 그러니까 집중하고 한번 들어봅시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해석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리고 형태는 to부정사니까 당연히 to 플러스 동사 원형, 플러스는 빠지는 거죠. 동사 원형에다 to를 붙인 형태가 됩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아까 예를 들었듯이 eat이라는 동사에 to를 붙이면 먹다가 먹기, 먹는 것 이렇게 됐었잖아요. 동사의 의미, eat, 먹다가 뜻이 바뀌었나요? 의미가 바뀌었나요? 그렇지 않죠. 의미는 동사의 의미 그대로 쓰입니다. 의미 그대로 동사의 의미가 쓰이고요. 역할이 바뀌는 거예요. 역할. 어떤 역할을 하냐면 지금 우리 제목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써 있는데 선생님이 빨간색 표시로 강조해 준 부분이 있죠. 네, 명사입니다. 명사적이니까 명사처럼 쓰인다 라는 거예요. 명사처럼 쓰이는 용법인데 그러면 문장 안에서 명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야겠죠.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죠? 네, 주어로 쓰이죠. 주어는 은는 이가라고 해석되는 아이가 주어고 그 다음에 명사는 문장 안에서 목적어로도 쓰여요. 목적어는 을를로 해석이 되겠죠.
그리고 보어로 쓰입니다. 보어는 여러분이 조금 어려워하는데요. 예문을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하나씩 예문을 통해서 보도록 하죠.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은 주어, 목적어, 보어, 명사가 주어 문장 안에서 하는 일을 그대로 합니다. 주어의 역할을 하는 예문 한번 보죠. 선생님이 이게 강조를 해주느라고 대문자로 모두 썼는데요. 여러분들은 첫 번째 문장의 첫 번째 스펠링만 대문자로 쓰고 나머지는 소문자로 쓰는 것이 맞습니다. 네. 강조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대문자로 썼어요. 여러분도 강조할 땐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우선 주어 to believe is to see is to believe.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죠. see는 보다라는 동사잖아요. 동사에다가 to를 붙여서 보는 것 이런 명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은는 이가 붙었죠. 보는 것이 to believe 믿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돼서 주어 자리에 쓰였네요. 그 다음에 목적어 I want to go home. 나는 집에 가기를 원해. 나는 원하다 to go 가기를 을를 보이죠? home 집에. go는 가다란 뜻인데 앞에 to를 붙여서 가기가 되는 거예요. 가는 것 이렇게. 근데 을르를 붙이게 되니 나는 집에 가기를 원해 목적어로 쓰인 거죠. 세 번째 보어는 My dream is to become a teacher 라고 되어 있네요. 나의 꿈은 to become a teacher, 선생님이 되는 거야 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어는 앞에 있는 주어를 다시 설명해 주거나 앞에 있는 목적어를 다시 설명해 줄 때 쓰는 것인데요. 지금 my dream, 내 꿈이 선생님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my dream이 to become, 되는 것, 선생님이 되는 것 이렇게 해서 보어로 쓰였어요. 해석을 쭉 보니 어떻게 되어 있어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고 되어 있죠? 문장 안에서 명사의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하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오늘은 공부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이나 너무 빨랐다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다면 다시 반복해서 듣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6분씩, 5분씩 조금씩 공부하면서 매일매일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 되는 우리가 되도록 할게요. 힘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죠. See you again. Bye.